오늘은 생강 편강을 만들었어요. 설탕 많은 게 싫어서 설탕을 3분의 생강량의 3분의 1 정도 넣었더니 계속 졸이도 흰 부분이 많이 안 나와서 이건 너무 많이 졸였어요. 좀 짙어요. 그래서 약간 흰 분이 나와가지고 많이 졸이다가 이건 말린 거고, 이제 한번 해보니까 이제 아니까 조금 흰 부분이 살짝 나는 듯 하면은 스톱 시켰어요. 더 이상 나지 않으니까, 설탕이 안 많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햇볕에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. 그래서 먹어보니까 확실히 덜 달아요. 당분 때문에 그 편강 참 먹기 힘들은데 설탕을 적게 하니까 만들긴 힘들어도 먹을 땐 좋죠. 되게 힘들더라고 이게. 계속 졸이도 흰 결정체가 나지 않으니까, 설탕을 적게 넣었으니까. 그래서 요건 한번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도록 졸이도록 해도 결정체가 여기 다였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 나눠서 할 때는 이렇게 덜 해서 결정이 적지만은 살짝 났어요. 이렇게 말려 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서 설탕 덜 먹고 생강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우리 집 맞춤식 편강 만들어 봤습니다. 하는 과정은 혼자서 찍기가 그렇고 그래서 말고 이렇게 지금 말리는 것만 찍습니다. 예. 겨울철에 편강 많이 만들어서 감기 안 하고 건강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.